정준하 씨도 오늘, 어, 오늘도 멋지시네요 하셨잖아요.
예. 엄청 스타일리시 하시면서
예.
<laughs> 벨트를 좀 두꺼운 거라.
어, 사실은 벨트 두꺼운 거 하고 오셔가지고 저는 챔피언 벨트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왕벨트, 왕벨트.
네.
근데 저것도 이렇게 막 그 소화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.
네. 그럼, 그럼, 그럼.
너무, 너무 멋지세요.
네, 배에 힘을 좀 주고 있...
단골 소재 중에 계약연애가 있잖아요.
어.
네.
남녀 주인공이 계약연애를 막 하다가 사랑에 빠져서 계약서를 찢네, 마네 막 하잖아요. 드라마처럼 이런 연애 계약서가 혹시 효력이 있나요?
응?
그래서 이제 계약이 효력이 있다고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사람이 그걸 어겼을 때 이걸 뭐 강제할 방법이 있느냐라고 쉽게 얘기하면은 효력이 있다 없다 볼 수 있는데
네네네.
네.
사실 이제 이런 건 효력은 없죠. 근데 이제 당사자 간에 이제 그렇게 약속해서 지키면 그 자체로는 뭐 그렇게 정할 수는 있겠죠.
음. 음.
약속이니까.
네.
음.
저도 옛날에 그런 적 있어요. 어, 이번에 이제 요 올해 말.
수업 중 소리가 울리면 그때 출발하는 것 같죠?
아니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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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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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출발해. 어, 무릎에. 아, 시샘. 시샘, 시샘. 저 어젯밤에 악몽. 아니, 아니, 너무 슬프고 안타까운 꿈을 꾸었습니다.
어, 요즘 꿈 자주 꾸네요. 어떤 꿈이었죠?
글쎄, 산타 할아버지가 나타났습니다. 제 앞에 떡하니.
어, 때 아닌 산타. 만난 김에 선물이나 달라고 해보시죠.
아이, 달라고 했죠. 그랬더니 이렇게 물어보시대요. 아이, 그래서 무슨 선물을?
어, 산타가 말끝을 흐리네요.
제 얼굴 보고 반말하긴 좀 그러셨나 봐요. 좌우간 저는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. 복권 일 등 번호나 알려주세요.
어, 산타한테 복권 당첨 번호 혹시 알려주셨나요?
삼, 십사, 이십구.
어머, 어머, 진짜 불러줬어요? 어머, 심장 떨려. 어떡해.
아, 저도 막.